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여동생 다말을 사랑하여 꾀를 내어 다말을 강간하는 암논. 사무엘하 13장 1절부터 14절 말씀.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다말이라는 아름다운 여동생이 하나 있었는데 그녀의 이복 오빠 암논이 그녀를 대단히 연모하고 있었다. 그러나 암논은 다말이 정숙한 처녀였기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가 없어서 그녀를 몹시 사랑하면서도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결국 그는 다말을 사모하다가 병이 들고 말았다. 그런데 암논에게는 대단히 간교한 친구 하나가 있었다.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인 요나답이라는 자였다. 하루는 요나답이 암논에게 물었다. 왕자인 너는 무엇 때문에 그처럼 날마다 수심에 잠겨 있느냐? 내 이복 누이 동생 다말에 대한 애정 때문일세. 그렇다면 좋은 수가 있다. 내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침대에 누워 병든 척하고 있다가 너의 부친이 너를 보러 오거든 내 누이 동생 다말을 보내 네가 보는 앞에서 음식을 만들게 해달라고 부탁하고 너를 위해 만든 그 음식을 다말이 직접 손으로 먹여주면 좀 나을 것 같다고 하여라. 그래서 암논은 요나답이 시킨 대로 침대에 누워 병든 척하고 있다가 자기 아버지가 그를 보러 왔을 때 이렇게 말하였다. 동생 다말을 보내 내가 보는 앞에서 직접 음식을 만들어 나에게 먹여주라고 하십시오. 그래서 다윗은 다말에게 사람을 보내 암논의 집에 가서 그를 위해 음식을 만들어주라고 지시하였다. 다말이 자기 오빠 암논의 집에 갔을 때 암논은 침대에 누워 있었다. 다말은 밀가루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자기 오빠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어 구웠다. 그러나 다말이 과자 그릇을 암논 앞에 갖다 놓아도 그는 먹을 생각을 하지 않고 모든 사람을 밖으로 나가게 하라고 소리를 질렀다. 그래서 하인들은 모두 밖으로 나갔다. 그때 암논이 다말에게 자, 이제 그 음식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와서 네가 직접 먹여라 하였다. 그래서 다말은 과자 그릇을 들고 그의 침실로 들어갔다. 그러나 다말이 음식을 먹이려고 암논에게 가까이 갔을 때 그는 다말을 붙들고 자기 자리에 들 것을 강요하였다. 그러자 다말이 거절하며 말하였다. 오빠, 이게 무슨 짓이에요? 제발 이러지 마세요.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내가 수치를 당한다면 어떻게 머리를 들고 다닐 수 있겠어요? 이러시면 오빠도 이스라엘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될 거예요. 나를 그렇게도 사랑하신다면 아버지께 말씀드리세요. 아버지께서도 내가 오빠와 결혼하는 것을 말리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나 암논은 그녀의 말을 듣지 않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그녀를 덮쳐 강간하고 말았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암논은 다말을 사랑하는 마음에 병까지 걸리게 되자 간교한 요나답의 꾀를 빌려 다윗의 명령으로 다말에게 암논을 위한 음식을 만들게 합니다. 다말이 음식을 주려고 할 때 암논은 다말을 강간합니다. 암논은 자신이 원하는 바를 하나님께 뜻을 구하고 지혜롭고 옳은 방법으로 이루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과 욕망에 사로잡혀 다말을 강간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내 욕망에 빠져 마음대로 행하는 것은 진정 사랑하는 것이 아님을 고백하오니 사랑하는 사람에게 암논처럼 무례를 행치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을 잊어버림으로 욕망의 늪에 빠질 수 있음을 기억하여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 힘쓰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의 생명을 주심으로 참 사랑의 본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